네, 반갑습니다. 떠먹여주는 세법의 떠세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자, 감가상각 들어갈게요. 취득 후 지출 봅시다. 취득 후 지출은 이 자본적 지출은 수익적 지출이 있는데요. 이건 암기하시면 돼요. 이건 감가상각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취득 후 지출 됩니다. 자산가치 뭐 이렇게 상승을 했어. 그러면 자본적 지출인 거고, 수익적 지출은 이제 뭐 소모품 교체입니다. 이 자산이 가치가 증식되는 게 아니고요. 뭐 예를 들어서 타이어를 바꾼다든지 뭐 그런 거예요. 가봅시다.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해놨죠. 타이어를 이렇게 없던 거 바꾸거나 아니면 엘리베이터를 만드는 거는 자본적 지출. 이 가치가 상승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어렵지 않습니다. 자본적 지출은 유형자산의 이제 생산 능력 향상이나 내용 요소 더 쓸 수 있는 거야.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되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회계 기준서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엘리베이터나 냉난방기 설치. 여러분 시험에서 요대로 나옵니다. 원래 용도를 변경하는 개조와 피난시설, 원상복구, 자산가치 증가, 이런 게 자본적 지출이고, 수익적 지출은 당초 예상되었던 성능을 그대로 복구하는 거야. 오히려 떨어졌던 걸 그대로 복구하니까 가치가 상승된 건 아니죠. 그리고 당초 예상되었던 성능 유지하기 위해서 있는 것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소모품 교체지. 도장, 벽에 도장이나 뭐 유리나 아니면 부속품, 벨트, 타이어, 유리교체 이런 것들 딱 느낌 오죠? 이런 거는 수익적 지출이라는 거예요. 가봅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본적 지출은 어떻게 한다고요? 그 취득 원가에 가산을 하는 겁니다. 됐죠? 자산의 가치를 증가시키는 거니까. 근데 수익적 지출은요, 그냥 비용 처리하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이게 사실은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왜냐하면 이 자본적 지출을 하면요, 이 뭐 비용 처리가 안 되네?가 아니고 이건 뭐로 비용 처리가 되죠? 그렇죠. 이제 곧 공부할 감가상각으로 비용 처리가 됩니다. 그럼 뭐야? 똑같은 거네? 그렇지 않죠. 왜? 감가상각은 바로 되는 게 아니고 몇 년에 걸쳐서 비용 처리가 되는 거죠. 됐죠? 오케이. 그 차이입니다. 넘어가고요. 자, 이제 감가상각 볼 겁니다. 감가상각 중에 토지랑 건설 중인 자산은 아예 감가상각을 하지 않아요. 나머지에 대해서만 하는데, 자, 요게 가치가 여러분, 요거는 회계에서 만든 거예요. 회계에서 임의적으로. 왜냐면 이렇게 가치가 하락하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자동차 같은 경우에 보통 5년인데 5년이면 회계상으로 세법상으로 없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5년 후에도 가치가 있잖아요, 여러분. 중고차 시장에서는. 그쵸? 그런 실질적인 가치의 하락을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회계랑 세법에서. 그래서 정해진 방법에 대해서 임의로 그냥 하는 겁니다. 됐죠? 근데 가치가 하락하긴 하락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가치 하락분만큼 뭘 받겠다는 거예요? 감가상각 비를 받겠다는 거죠. 비용 처리를. 왜요? 자산으로 우리가 취득해놨죠. 자산으로 취득하면 우리가 취득 후, 아니, 우리의 지출이 됩니다. 지출이 되면 우리 돈이 나간 거잖아, 우리 회사에서. 근데 그걸 어떻게 돼야 돼? 자산으로만 갖고 있으면 안 되죠. 가치가 하락되는 것만큼 비용 처리를 해야지. 왜 비용 처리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 저번 시간에 세금을 적게 냅니다. 여러분.
됐어요? 오케이. 그렇게 하기 위해서요. 회계연도말 봅시다. 건물 샀어, 우리가. 건물 샀으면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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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치가 하락하지. 근데 그걸 우리가 계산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회계에서 임의적으로 정해놓은 방법에 따라서 가치를 하락시키는 거야. 됐죠? 그래서 100만 원 감가상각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하지 않아요. 이렇게 하지 않고 바로 감가상각 누계액이라고 합니다. 건물을 바로 이렇게 직접 뺄 수 있지만 왜요? 가치가 하락하니까 우리 가치가 하락하면 감소되는 거잖아요. 그럼 자산이 차변이니까 대변에 가치가 하락된 걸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건물 이렇게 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요. 감가상각 누계액이라는 걸 씁니다. 왜 이렇게 쓰냐면요. 이것 때문이에요. 취득 원가를 보여주고 싶은 거야. 우리는 얼마에 샀어요? 건물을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에 샀어. 근데 가치가 지금 현재 1년도 보니까 100만 원이 감소했어. 그래서 900만 원이긴 해. 그죠? 아니 우리가 건물을 빼도 900만 원이죠. 이렇게 바로 보여주는 게 아니고요. 요 감가상각 누계액을 씀으로써 우리가 얼마에 샀고 현재 얼마가 감가상각이 됐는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이게 더 유용한 정보죠. 이게 다음 시간에 공부할 무형자산이 이렇게 또 안 해요. 회계에서. 그냥 바로 빼버립니다. 이거 뭐 어떻게 하겠어요? 약속인데 우리의. 그죠? 받아들여 주셔야 됩니다. 됐습니다. 만약 2년이 됐어. 2년이 됐어. 1년 때인데 만약 2년이 됐으면 그 다음 연도면 200이겠지. 이해가요? 왜? 또 1년 후에 또 100만 원이 됐을 거 아니야. 그럼 우리가 처음에 산 건 1000만 원이지만 뭐예요? 2년 됐으니까 현재는 800만 원이야. 근데 우리 1000만 원에 산 건물이 현재 감가상각 이만큼 된 거다. 너네가 알아서 판단해. 이렇게 더 정확한 정보를 보여주는 거죠. 이해됐죠? 자, 감가상각 방법을 알기 위해서 취득원가 잔존가치, 내용연수, 감가상각 대상금 이걸 다 이해해야 됩니다. 취득원가는 매입가액이요. 거기다 우리 앞에서 공부한 취득부대비용에다 자본적 지출 더해야겠지. 수익적 지출은 더하지 않죠. 그죠? 취득부대비용, 자본원가, 취득원가야. 처음에 산 값인 거지. 근데 이제 내용연수는 얼만큼 사용할 수 있냐가 내용연수고요. 잔존가치는 다 끝났어. 예를 들어서 5년 쓸 것 같아. 그 5년 후에 남아있는 가치예요. 그게 잔존가치입니다. 어렵지 않죠? 감가상각 대상금액은 취득원가에서 잔존가치를 뺀 값입니다. 이거 암기하셔야 돼요. 답이 없어. 이거는 암기해야 돼요. 감가상각, 미상각은 아직 상각하지 않은 거잖아. 그 취득원가에서 감가상각된 누계액이지. 감가상각된 누계액이 감가상각 누계액이죠. 그죠? 그 감가상각 대상금액이랑 미상각 잔액은 전혀 다른 거예요, 여러분. 취득원가는 똑같은데 감가상각 대상금 잔존가치를 빼는 거고 취득원가는 아니 미상각 자산은 현재 다 감가상각되고 남은 값을 빼는 거죠. 갑시다. 방법이 이렇게 정액법, 정률법, 이중체감법, 연수 다 공부해야 됩니다. 생산량 비례법까지. 자, 정액법은요. 내용연수, N을 내용연수라고 해요. 내용연수. 사실 이거 우리가 다 전산세무 2급에서는 다 안다는 겁니다. 알지만 우리가 이제 제가 현장에서 강의해보면 너무 회계를 아직도 실력이 안 올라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 하는 거예요. 정률법은요. 미상각잔액. 미상각잔액은 뭐였어요? 아까 취득 원가에서 감가상 감누라고 합니다. 보통 감가상 누계액을 감누를 뺀 값이었어요. 동일한 상각률을 보여줄 거예요. 이중체감 미상각에서 n분의 2를 하는 거고, 연수합계법 다 하나하나 봅시다. 요건 체감, 요 세 가지 방법은 체감 잔액법 암기하세요. 이건 말문제로도 잘 나와요. 체감 잔액법은 체감 잔액이 점점 체감된다. 그 무슨 말이냐? 처음에는 감가상각을 엄청 많이 하는 거야. 처음엔 갈수록 조금 조금씩 하는 거예요. 체감된다는 거죠. 됐죠? 오케이. 정액법부터 봅시다. 정액법은 취득 원가의 잔존가치. 이건 마지막 내용연수 5년이면 5년 딱 됐을 때 마지막에 남아있는 가치라 그랬어요. n분의 1입니다. 갑시다. 건물 1000만에 샀어. 근데 내용연수 5년이 5년 쓸 것 같아. 잔존가치 200만. 5년 후에 보니까 200만이 남을 것 같아. 그럼 어떻게 돼? 1000만 원짜리 200만 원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1000만 빼기 200만 원 하는 거야. 나머지 800을 N빵 하는 거죠. N빵이야 이게 정액법이. 5분의 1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 160이죠? 그래서 어떻게 160, 160 해서 이건 제가 임의로 좀 만든 거예요. 제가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빨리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교안에도 다 있으니까. 감가상각 누계액은 현재 감가상각된 누계액이야. 그죠? 장부가액은 현재 장부가액 뭐겠어? 누계액을 빼야지. 현재까지 누계된 거. 됐어요? 근데 지금 1년은 똑같죠? 160, 160 이건 840입니다. 그리고 2년도에도 160 똑같이 하는 거야 계속. 근데 감가상각 누계액은 아니지. 요건 이제 요거 두 개를 더해 감가상각 누계액이죠? 320이죠. 그래서 장부가액은 어떻게 해요? 1000만 원 빼기 요 320을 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면 쭉 계속 가는 거지. 이렇게 계속. 여러분이 다 해보셔야 돼. 전 다 해봐서 처음에 다 하나하나 다 써봐야 됩니다. 정답이 나와야죠. 이렇게 해서 똑같아. 똑같은 비율대로 빠지는 거야. 왜 160씩 계속 빠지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나머지 얼마 돼 있는 거야 마지막에 200이 이렇게 뭐 돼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정액법인 거야. 됐죠? 그래서 이렇게 정액법 보면요. X1년에 1000만 원인데 현재 얼마 있어요? 160만 원에서 현재 얼마가 남았어? 840이 남았어요. 라고 보여주는 건데 X2년 때는요. X는 똑같은 1000만 원인데 320이야. 그래서 우리 잔존가액은 이제 680만 원 남았어. 이렇게 보여주는 게 더 정확하잖아. 그죠? 됐습니다. 정률법은요. 미상각 잔액의 동일한 상각률인데요. 암기하셔야 됩니다. 정률법이 실무에서 제일 많이 나와요. 자, 보면 1000만 원치 보통 차 같은 게 5년 하고 0.451 그대로 한 거예요. 제가 실무걸. 잔존가치 50만 원인데 딱 떨어지지가 않아서 자, 이렇게 한 거고. 자, 감가상각 봅시다. 계산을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한다고요? 요 미상각 잔액에다 동일상각률 여러분 공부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대로 주어져요. 됐죠? 요건 계산을 이미 해놨어. 우리 계산기, 특수 계산기로 계산을 해야 돼요. 어쨌든 처음에는 감가상각이 없죠? 빵이지. 그러니까 미상각 잔액이 다 그대로잖아. 그죠? 1000만 원 곱하기 0.451에서 현재는 첫 번째는 450만 원을 하는 거야. 450만 1000원. 그래서 어떻게 하냐? 450만 1000원을 하고요. 감가상각 누계액은 현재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장부가액이 549만 원입니다. 됐죠? X2년 해봅시다. X2년은 1000만 원 빼기 451만 원이죠. 요 장부가액이랑 똑같은 거예요. 만약 자본적 지출이 없다면 넘어가시고, 어쨌든 미상각 잔액은 뭐라고 해서 취득 원가에다 감가상각 누계액을 빼는 거였어. 그렇죠? 1000만 원 빼기 451만 원 곱하기 똑같은 0.451 하면 이제 급격하게 줄죠. 얼마예요? 200으로 줍니다. 거의 반으로 줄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죠. 감가상각비는 245만 원, 대충 247만 5천 원 하고 감가상각 누계액은 요거 두 개 더해야지 X2년엔. 그래서 장부가액은 요거죠. 왜? 1000만 원에서 요걸 빼야죠. 다 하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여러분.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또 이게 헷갈리면 하나하나 여러분 다 아까처럼 연습장에서 여러분이 다 해보셔야 된다 그래서 됐죠? 그래서 쭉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겁니다. 다 계산해서 나온 값이니까 넘어가고요. 자, 갈수록 줄죠. 처음에는 450만 원을 했는데 240만 원, 130만 원, 70만 원, 40 계속 줄지. 체감 잔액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네, 이중체감 봅시다. 이중체감법 편하게 하기 위해서 n분의 2입니다. 볼게요. 똑같은데 이거 앞에서 봤을 때 정률법은 상각률을 주어졌죠. 그건 정확하게 한 거야. 완전 계산을 해가지고. 근데 요 이중체감법은요, n분의 1로 그냥 대충 하는 거예요. 가봅시다. 자, 잔존가치 기계장치 1000만 원인데 내용연수 5년이고 잔존가치 50만 원이래요. 가봅시다. 이중체감법에서 딱 하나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게 있어요. 똑같이 하는 거예요. 정률법처럼. 미상각 잔액이니까 첫 해에는 없죠. 1000 곱하기 5분의 2입니다. 왜? n분의 2라고 했잖아요. n 5년이라고 주어졌으니까 400이야. 400 이렇게 계산됐죠? 작성했어. 자, 그럼 두 번째 1000만 원 빼기 400이죠. 미상각 잔액에다 하는 거니까 맞아요? 똑같이 5분의 2에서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언제까지? 마지막까지 해서 이렇게 했어요. 자, 근데 마지막 봅시다. 강사 이렇게 86만 4천 원 했죠? 이렇게 하고 873만 해서 장부가 이렇게 됐어. 됐죠? 근데 마지막에 우리가 이 n분의 1을 대충 쓴 값이에요. 대충. 편리하게 위해서. 그래서 n분의 2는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잔존가치 50만 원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요건 마지막 해에는요. 요렇게 해서 1000 빼기 요 감가상각 누계 870만 4천원 곱하기 5분의 2 하면 요 값이 79만 6천 원이거든요. 요렇게 하지 않아요. 요렇게 하지 않고요. 어떻게 내가 계산 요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봅시다. 요 50만 원이 되게 하는 거야. 50만 원이 되게. 장부 왜? 잔존가치 요게 50만 원이 되게. 그래서 요 값을 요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고 요 50만 원이 되게 950만 원을 구하고 마지막에 79만 6천 원을 구하는 거예요. 여기 같지가 않아. 마지막에. 그래서 어떻게 구한다? 잔존가치가 되게 만든다. 그러려면 감가상각이 얼마가 돼야 돼요? 그렇죠. 950만 원이 돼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잠깐만요. 이상하게 좀 껴서 950만 원이 돼. 그럼 마지막에 요거를 3번을 구하는 거죠. 950만 원이 되게 하려면. 그렇죠. 왜? 지금 이 장부가액이 129만 6천 원이니까 129만 6천 원 빼기 50만 원을 하면은 요 감가상각비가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계산을 해도 되고. 됐죠? 그래서 이중체감법에서는 요 n분의 2가 대충한 값이기 때문에 마지막 연도에는 여러분 임의로 이렇게 좀 해줘야 됩니다. 연수합계법은요, 이렇게 계속 구하면 돼요. 그냥 연수합계법 내용연수 합계를 구해. 그럼 내용연수 5년이야. 그럼 5 플러스 4 플러스 3 플러스 2 플러스 1이 내용연수 합계예요. 분의 잔여 내용연수를 하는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바뀌었죠. 감가상각 대상 금액으로 취득원가 빼기 잔존가치 한 다음에 15분의 5를 하는 거예요. 왜? 요 15는 아까 말했어요. 요거 5 플러스 4 플러스 3 플러스 3 플러스 2 플러스 1. 그리고 잔여내용연수 5년이지. 지금 현재 지금 5년, 첫 번째는 5년 남았잖아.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316만 원 나왔고요. 감가상각 두 개 똑같고요. 똑같이 이거는 미상각 잔액이 아니고 감가상각 대상 금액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1000 빼기 50 한 다음에 15분의 4지. 왜? 현재 2개년도에는 4년 남았잖아요. 15분의 4. 계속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됐죠? 그렇게 해서 요렇게 50만. 요거는 여러분이 이해할 필요가 없어요. 요건 그대로 만든 거예요, 회계학자들이 여러분. 그래서 암기하셔야 돼요. 됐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체감잔액법. 갈수록 줄어들죠. 감가상각 금액이. 체감잔액법이라고 합니다. 생산량 비례 봅시다. 추정 총 생산량분의 당기생산 가끔씩 나와요, 시험에 여러분. 암기하시면 돼 그냥. 감가상각 대상 금액 취득원가 빼기 잔존가치에다가 요거 아니죠. 못합니다. 그래서 봅시다. 현재 지금 100개를 생산할 것 같아요. 근데 X1년은 50개, X2는 25개, 15개, 10개를 생산했어. 근데 요거 100개는 총 추정이야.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100만에서 200 빼기 100분의 50을 하는 거야. 요거는 예상치고 이거 50은 뭐예요? X1년도에 실제로 생산한 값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는 거예요? 400 됐어요. 이렇게 됐고요. X2년 보니까 또 100개 추정 100개 만들 것 같아. 근데 올해 몇 개 만들었어? 25개 만들었지. 그래서 200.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 계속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렇게 해서 된 거고, 감가상각 다 공부했는데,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공부한 교환에서 이종자산, 우리가 이거는 감가상각 2개까지 있으면 제가 너무 힘들어서 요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요거까지 다 완성을 하셔야 돼. 저번 시간 강의 잘 들으신 분들은 할 수 있겠죠. 가봅시다. 교환으로 해서 이종자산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에다가 현금 지급액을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똑같은 거예요. 근데 제가 어떻게 했어요? 저번에는 요 장부가격을 그대로 뺐어요. 근데 사실 장부가격 그대로 빼면 안 돼. 취득가액에서 감가상각을 빼야지. 그게 장부가액이잖아. 그죠? 그래서 봅시다. 첫 번째 뭐 해야 된다 그랬죠? 없애야 된다 그랬잖아. 지금 현재 지금 장부가액을. 봅시다. 어떻게 없애요? 야, 취득원가는 지금 어떻게 돼 있어 이게? 지금 우리 장부에. 이거 여러분 너무 못해서 그래 이거를. 실무에서 실기에서 보면. 자, 현재는 취득가액 지금 20만원 기계장치 돼 있는데 감가상각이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거야? 5만원 이렇게 돼 있었죠. 마이너스 5. 차변에서 5 마이너스 5면 지금 얘 자리는 어디야? 대변에 5만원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이거 어떻게 돼? 없애야 되잖아. 없애면 어떻게 돼? 20만원 없애고 차변에 있는 걸 대변으로 가야 되고 대변에 있는 걸 차변으로 가야죠. 그래서 어떻게 돼? 첫 번째 기계장치 20만 원 없앤 거야. 그리고 뭐도 없애야 돼요? 이거에 대한 감가상각 누개 또 없애야지. 이렇게 된 거지. 요걸 지금 요렇게 한 거야 지금. 1번, 2번 어떻게 한다 해서 2번이 뭐라고 했어? 취득원가 계산해야 된다 그랬잖아. 그죠? 어떻게 해요? 취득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 얼마야?
20만원이지. 근데 우리 현금 줬나 줬나? 현금 수취네. 받았잖아. 그럼 오히려 얼마? 마이너스 5만원. 그럼 취득원가 얼마? 15만원짜리 2번 분개 처리. 요게 1번이라고 했어. 요게 1번. 여기 2번 분개 처리. 그 다음 3번. 현금을 받았잖아. 3번. 3번 분개 처리. 마지막은 차변 대변 합 비교해서 계산해서 어디가 벼요? 차변 얼마야? 25만원이네. 대변은 20만원이지. 마이너스 5만, 아니 5만원 어떻게 돼? 대변해야지. 대변은 이익이잖아. 그러니까 유형자산 처분이 5만원 이렇게 되지. 됐죠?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떠먹여주는 세법 떠세 박세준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